안녕하세요. 재료의 힘입니다. 오늘은 건강 식재료 중에서도 많은 사랑을 받는 토마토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토마토가 채소인지 과일인지부터 언제 먹는 게 좋은지, 어떻게 보관해야 하는지까지 몰랐던 토마토의 모든 정보를 쉽게 알려드릴게요. 먼저 이런 질문 많이 하시죠. 토마토는 채소일까요? 과일일까요? 정답은요. 법적으로는 채소, 과학적으로는 과일입니다. 씨앗을 품고 열리는 열매이기 때문인데요. 하지만 요리에서는 주로 채소처럼 다뤄지고 있어요. 그래서 마트에서도 채소 코너에 있는 거죠. 이제 본격적으로 토마토의 영양을 볼까요? 토마토는 백 그램당 약 십팔 칼로리로 칼로리가 매우 낮아요. 그런데도 라이코펜, 비타민씨, 칼륨, 엽산 같은 다양한 영양소가 풍부하게 들어있어 건강 식재료로 아주 인기죠. 이 중 특히 중요한 성분은 라이코펜인데요. 항산화 효과가 매우 강해서 피부 건강, 심장 건강, 심지어 암 예방까지 도움을 줍니다. 자, 이제 토마토의 효능을 정리해 볼게요. 토마토가 몸에 좋은 이유 구체적으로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노화 방지. 라이코펜이 활성산소를 제거해 줍니다. 두 번째, 심혈관 건강. 혈압을 낮추고 콜레스테롤 개선에 도움을 줘요. 세 번째, 피부 미용. 자외선 손상 회복과 탄력 개선 효과가 있습니다. 네 번째, 항암 효과. 위암, 전립선암 같은 암 예방에 기여하는 성분이 많아요. 다섯 번째, 다이어트 식품. 칼로리는 낮고 포만감이 높아서 체중 조절에 도움됩니다. 그럼 보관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토마토는 상태에 따라 보관법이 달라져요. 덜 익은 토마토는 실온에서 보관하는 게 좋아요. 냉장고에 넣으면 맛이 떨어집니다. 완숙 토마토는 랩에 싸서 냉장 보관하고 삼 일에서 오 일 안에 먹는 걸 추천해요. 요리용 토마토는 잘게 썰어 냉동 보관하면 수프나 소스로 활용하기 좋습니다. 섭취 타이밍도 궁금하시죠? 토마토는 공복에도 먹을 수 있어요. 단 위가 예민하신 분은 식후 섭취를 권장합니다. 그리고 조리법에 따라 효능이 달라지는데요. 익혀 먹으면 라이코펜 흡수율이 훨씬 높아지고 특히 올리브오일과 함께 조리하면 흡수가 더 잘 됩니다. 반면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씨가 손실되지 않아 샐러드나 주스로 적합해요. 간단 레시피도 소개할게요. 토마토 달걀볶음은 부드럽고 고소한 한 끼가 되고요. 토마토 스무디는 사과, 당근과 함께 블렌딩하면 아침 공복용으로 아주 좋아요.
토마토 수프는 다진 마늘, 양파, 우유를 넣어 부드럽게 만들면 포만감까지 챙길 수 있어요. 자주 묻는 질문도 정리해드릴게요. 공복에 먹어도 되나요? 네, 다만 속쓰림이 있으시면 식후가 더 좋습니다. 방울토마토도 똑같이 좋은가요? 네, 라이코펜과 비타민씨는 거의 유사합니다. 휴대성도 뛰어나죠. 토마토와 우유는 함께 먹으면 안 좋다던데요. 산 성분이 단백질과 결합해 소화불량을 유발할 수 있지만 개인차가 큽니다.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돼요. 이제 오늘의 핵심 요약입니다. 토마토는 낮은 칼로리에 항산화 작용이 뛰어난 건강 재료입니다. 익혀 먹으면 더 좋은 성분. 생으로 먹으면 비타민씨를 챙길 수 있죠. 하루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면 충분히 건강을 챙길 수 있어요. 여러분은 토마토 어떻게 드시고 계신가요? 댓글로 여러분만의 토마토 꿀팁을 공유해주세요. 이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